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왕십리 함소아 장선영 원장이고요.
평촌함소아 조백건 원장입니다.
네, 어, 사월이어서 <laughs> 사월이면 날씨 너무 좋은데 사실 봄철 알러지 때문에 되게 고생하는 계절이기도 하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알레르기에 대한 질문도 많고 궁금증도 많으신 것 같아서 저희가 오늘 그 알레르기에 대한 네, 방송을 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 그 진행 순서는 지금 보니까 저희가 미리 받은 전화 연결 두 분 해서 전화 연결 고민 상담 이렇게 해드릴 것 같고요.
네. 네.
그다음에 어, 여러 가지 뭐 이벤트도 또 있네요.
네.
그쵸?
네.
참여 인증 댓글 이벤트 어떻게 하는 거죠?
본, 본사에서 시켜준 대로 <laughs> 저희는 할 뿐이죠. 네.
음, 참여 인증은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래서 참여 인증은, 아, 참여 인증은 그 할 때 저희가 이렇게 스케치북을 들어주면 그거를 캡처해가지고서 올려주시는 건가 봐요.
어, 이건 것 같아요. 이거. 이따가. 예, 예. 네네.
네.
이따 저희가 스케치북 들어드릴 거고요.
네.
그다음에 실시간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그중에서 네, 어, 사연 채택해서 또 예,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택해서. 네. 네.
네. 그래서 음, 원래 이제 저희가 미리 어머님들 고민을 두 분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쵸.
아니, 여러 개 중에서 두 분을 선정한 거죠.
여러 개 중에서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여러 개를 받았는데 다 시간상 다 안 돼서 그쵸.
음, 맞아요.
일단 두 분을 선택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첫 번째 어머니랑 먼저 어, 저희도 이렇게, 이렇게 해본 게 정말 <laughs> 처음이어서 낯서네요.
통화, 통화를 해보는 걸.
통화를 하고 상담을 해주시는 건 조백건 원장님 먼저 해주실게요.
네. 네. 제 핸드폰이 이렇게 오픈돼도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전 배터리도 지금 간당간당한데. <laughs>
<laughs>
어머나. 네. 좋은. 음, 무슨 노래지?
사랑과.
네, 여보세요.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평촌함소아 조백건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그 질문 주셨던 게 채택돼서 이렇게 연락드렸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 아이 사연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애들이 이제 큰애가 이제 사십 개월이고 둘째가 이제 십팔 개월인데 첫째는 돌 이후부터 계속 기관지염을 달고 살다가 알러지성 비염이라고 이제 확진을 받았고 저희 딸은 백 일 때부터 태열이 시작, 신생아 때 태열 심했는데 백 일 때부터 아토피 확진을 받고 치료를 중이긴 한데 저희 가족들이 다 아빠도 알러지성 비염이 있고 저도 알러지성 비염에 식품 알러지가 있다 보니까 이제 이 아가들이 계속 이제 알러지성 질환이 계속 노출이 되는데 이 질환이 좀 그 체질을 개선을 하지 않으면 이제 만성으로 될 수도 있다고 해서 저는 이제 이 만성으로 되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던가 이제 유전적인 요인보다 좀 더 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해서 한번 연락을 드려봤거든요.
음.
네, 네, 네. 어머니 아이 재우는 거 실패하셨나 봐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시- 실패했네요.
네, 라이브니까 네, 다 감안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먼저 이제 아이 아들, 딸 키우시냐고 고생 많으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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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만 참으시면 좋은 날 오겠죠? 네.
그렇겠죠.
네. 지금 이제 꽃가루가 유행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제 알러지가 조금 더 심해질 수 있는 시기인데, 그나마 요즘 외출도 좀 더 덜하고, 그리고 마스크도 쓰고 하니까 그래도 좀 증상이 좀 덜할 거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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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아들하고 딸이 둘 다 알레르기가 있는데, 보통은 저희가 알레르기 행진이라는 말을 하거든요.
네.
태어나서 위장관 알레르기가 있다가 이제 피부 아토피가 있다가 이제 천식 종류를 진단받고, 그리고서 이제 알레르기 비염을 가게 되는 게 알레르기 행진인데요.
네.
실제적으로 보면 이게 엉켜 있어요. 뭐 하나 딱 끝나면 이제 다음 게 시작되고 다음 게 시작되고가 아니라 이제 뒤죽박죽 엉켜 있고 큰 흐름이 이렇다라는 거고요.
네. 네.
이제 아이가 이제 모세기관지염이나 기관지염을 자주 앓았다라는 거가 이제 기관지가 예민한 걸 얘기해요. 그래서 이제 이걸 너무 자주 하다 보면 어 감기 걸릴 때마다 기관지에서 소리가 나네 어쩌네 이렇게 얘기 듣고, 어 이러면 뭐 천식 얘기 들을 수도 있어요.
네.
아니면 이제 천식에 준하는 치료를 받을 수도 있거든요.
네, 안 그래도 천식 의뢰서를 받았는데 <laughs> 코로나 때문에 무서워서.
그런데 네. 아, 네.
<laughs>
네. 어, 어디 나가는 거 삼가셔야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이 아이들이 보통 두 돌, 세 돌의 진단을 가장 많이 받고 한 여섯 돌까지는 이게 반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이제 비아토피성 천명이라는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냥 천식이라는 얘기도 하고요. 치료 방법은 거의 천식에 준한 치료를 하고 있어요. 근데 보통 기관지가 안 좋은 애들은 코도 같이 안 좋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콧물이 난다든지 재채기를 한다든지 코가 막힌다든지 뭐 이것 때문에 기침을 한다든지 눈을 비빈다든지 코를 비빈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기가 쉬울 거고, 이제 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토피를 진단받았으니까 부위가 아마 얼굴 쪽에서 이제 몸통 쪽으로 이제 내려왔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음, 아토피도 이제 알레르기 질환에 연결되어 있고, 특히 이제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은 이제 비염이 될 가능성이 어, 네.
<laughs>
방금 전에 글을 봐서요. 어, 잠깐 끊고 가야 될 것 같다라는 글을 봐서 저희가 다시 전화드리도록 할게요, 어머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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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지금 방송 관계상 잠깐 끊고 다시 로그인을 하는 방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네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죄송합니다.
네.
네네.